안녕하세요. 차차빙구입니다. 오늘은 청설모협회 대변인으로 인사드릴게요. 청설모는 너무 억울하다. 청설모들은 유독 한국에서 억울한 소문이 많습니다. 특히 외래종이다, 귀여운 다람쥐를 잡아먹는다, 뭐 이런 소문들 때문에 청설모들의 이미지가 많이 안 좋죠.
Nope.
그럼 청설모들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는 왜 생긴 걸까요? 오해와 진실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참고로 본 영상은 청설모를 잘 알고 있는 박사님의 말씀을 많이 참고했습니다. 첫 번째, 청설모는 외래종이다. 청설모는 오래전부터 한국에 있던 토착종으로 청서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옛날에는 탐스러운 청서의 꼬리털이 고급 부채 재료로 쓰여지곤 했죠. 즉 외래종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일단 외래종이라는 오해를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작가가 청설모가 외래종이라는 내용을 신문에 기고하는 바람에 청설모들은 이러한 오해에 휩싸여 멸시를 받아왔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또한 우리나라의 청설모의 수가 급증하면서 외래종이라는 오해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왜 급증했을까요? 청설모들의 천적들이 한반도에 살기 어려운 환경이 조성되면서 청설모들의 수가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잣이나 호두를 까먹는 데 도사인 청설모들이 가평군이나 영동군 등이 있는 농가에 많은 피해를 주게 되었습니다. 상품 작물로 호두나 잣나무를 많이 기르게 되면서 견과류 도사인 청설모들은 눈에 가시가 되었죠. 잣이나 호두를 재배하는 지역에서 청설모들은 나쁜 동물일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낙인이 된 겁니다. 하지만 잣이나 호두가 주식인 청설모들에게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두 번째, 청설모는 다람쥐를 잡아먹는다. 청설모는 99% 식물성 먹이를 섭취하고 가끔 벌레나 새알을 먹는다고 하네요. 하지만 그것 또한 흔한 경우는 아니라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저희 동네 청설모들한테 고기를 준 적이 있었는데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극단적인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런 경우를 일반화해서 모든 청설모들이 육식을 한다고 몰아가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Nope.
가끔 먹이를 두고 마찰이 있는 경우는 봤지만 서로를 먹이라고 생각하고 공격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다람쥐는 주로 땅 위에서 생활하고 청설모들은 나무 위에서 생활합니다. 결론적으로 다람쥐를 먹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목격했습니다. 세 번째, 청설모는 생태계 파괴자다. 청설모는 생태계 파괴자가 아니라 오히려 숲에 숨겨진 정원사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청설모는 견과류를 땅 속에 숨겨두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열매 중 일부는 땅에서 자연 발아되어 봄에 새싹을 틔우게 된다고 합니다. 그게 숨겨둔 먹이의 반 이상을 찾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청설모의 바보스러운 면이 생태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네요. 결론적으로 숲을 확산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청설모는 귀엽고 소중한 동물입니다. 제가 자주 봐서 아끼는 것도 있지만 착한 동물이에요. 그냥 견과류를 좋아하는 동물일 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차차빙구의 이모저모 구독과 좋아요 꼭!